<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김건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 <laughs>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이겁니다. 쿠키런 킹덤 스티커 미니북 인데요. 일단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뒷모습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썰이 있긴 한데, 제가 지난 5월쯤에 제가 제 고모랑 함께 제주도로 휴가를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CU인가? 거기서 이 쿠키런 킹덤 스티커 미니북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하나에, 보시면요, 이거 하나에 4,000원 정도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해왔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만 안에 까볼게요. 엥? 설명서가 없네? 이거 하나예요. 저는 이렇게 돼 있구나. 스티커가 이렇게 돼 있네요. 목차, 여기 목차 이렇게 나와 있네요. 보니까. 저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용감한 쿠키, 딸기맛 쿠키, 닌자맛 쿠키, 정글전사 쿠키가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laughs> 이쪽은 블랙베리, 공베리맛 쿠키, 공주맛 쿠키, 용사맛 쿠키, 천사맛 쿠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짜 귀엽다. 다음 세 번째, 여기 번호가 새겨져 있네. 이거는 근육맛 쿠키, 마법사맛 쿠키, 구미호맛 쿠키가 나와 있고요. 이거는 눈설탕, 연금술사, 체리맛이 나와 있습니다. <laughs> 이거 눈설탕 이거 <laughs> 수제하는 거랑 꾸이는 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그 다음에 탐험가 맛, 그리고 뱀파이어 감초 맛. 다섯 번째, werewolf 허브 민트 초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슈크림맛 쿠키랑 양파맛 쿠키, 비트맛 쿠키랑 버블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자, 아, 진짜 귀엽다. 여기 슈크림 쿠키. 아, 양파 웃는 거 봐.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와, 이거 봐. 이거 슈크림 쿠키. 와, 진짜 너무 귀엽잖아. 아, 또 있네. 여기도 있네. 이제 팬케이크, 스파클링 다크 초코 이네. 야. <laughs> 와. 자, 이거는 이제 석류 맛, 체리 맛, 아니 칠리죠. 칠리랑 아보카도, 독버섯. 아보카도 맛, 이 아보카도가 이렇게 네. 아보카도 그리고 칠리 맛, 그냥 석류 맛, 독버섯 맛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약간 레어급 정도 되네요. 아, 그리고 네, 하이라이트죠. 이게 더 바로 나와버렸네. 자, 마들렌이랑 에스프레소 그리고 우유 그 자색 고구마, 우유가 자색 고구마. 진짜 멋있다. 이거는 좀 귀엽긴 하기는 좀 멋있는 느낌? 그리고 아, 여기 또 여기네. 그다음에 커스터드, 이거 커스터드 3세랑 당근맛, 뭐지? 아, 클로버. 아, 클로버 맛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직 하이라이트가 아직 안 나왔어요. 아, 여기 이거 5번부터 12번 이렇게까지는 다 캐릭터인 것 같은데, 아몬드 맛, 라떼 맛, 호멜 맛. 멋있다 이거. 아, 이거 하이라이트구만. 고대 영웅 쿠키들. 네, 퓨어 바닐라 쿠키, 홀리베리 쿠키, 다크 카카오 쿠키, 골드 치즈 쿠키, 세인트릴리 쿠키 다 나와 있습니다. 와, 멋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 빅 스티커도 나와 있네요. 엄청 큰 스티커가 있네요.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이거 포스터 같기도 하고요. 이야, 아, 이거는 이제 NPC 스티커네요. 이건 NPC 스티커. 몬스터 스티커도 다 여기 붙어있고, 이거, 아, 이거 인덱스 스티커? 이건 뭘까요? 약간 이거 라인 스티커. 라인, 아, 데코레이션, 데코 스티커도 이렇게 돼 있고, 잠시만, 데코 스티커도 이렇게 돼 있고. 아, 그러니까 여기 블랙 레이즌 맛 쿠키가 여기 있네요. 보니까. 그죠? 자, 그죠? 자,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용쿠 옆에 이렇게 블랙 레이즌 있죠. 안 나온 애들도 좀 있나 보네. 아, 그리고 여기 가운데 여기 어둠 마녀 쿠키도 있고, 또 뭐 있나. 아, 이게 딸기 크레페도 여기 딸기 크레페도 있어요. 스케줄 스티커. 아, 여긴 이거는 이제 그 스케줄 스티커네요. 스케줄. 뭐 스케줄 날짜 같은 거 잡는 그런 거 기도 하고. 네, 날짜 스티커. 날짜 스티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뭘까요? 교통카드? 교통? 아, 교통카드! 이거 교통카드 스티커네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발매되는지 이런 것들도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쿠키런 킹덤 스티커 미니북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저는 쿠키런 킹덤을 처음 나왔을 때 한번 해봤었는데 별로 재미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잠깐 잠깐 하다가 4년 만에 제가 다시 쿠킹덤을 돌아오게 됐습니다. 아, 지금 이걸 제가 리뷰할 줄은 제가 상상도 몰랐는데 이게 돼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봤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